안녕하세요. 저는 무당 천관도사입니다. 지금 여기 나온 곳은 경기도 연천 군남면 남계리라는 곳인데요. 왜 여기 왔냐면 이쪽이 바로 합수머리라는 곳이 있습니다. 합수머리는 아, 한탄강과 임진강이 만나는 지점이고요. 저쪽 아래로 내려가시면 바로 그곳으로 갈 수 있습니다. 여기 화장실 보이시죠? 자, 이쪽 가면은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차량이 못 들어가게 그 사이로 이렇게 비집고 내려가면요. 바로 이렇게 쭉 내려가시면 되는데 바로 왼쪽 보이시죠? 기둥 보이시는데 이쪽이 한탄강 주상절리로 가는 길입니다. 쭉 가다가 여기 갈림길에서 오른쪽 위로 가시면 돼요. 자, 앞에 보이는 곳이 바로 합수머리 부근입니다. 저 지점에 만나고요. 자, 오른쪽 이쪽에서 흐르는 강물. 자, 이쪽하고 왼쪽에서 흐르는 한탄강. 한탄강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물. 자, 오른쪽은 임진강이겠죠? 임진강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만나는데요. 한탄강 보시면요, 저 위쪽으로 올라가시면은 어, 주상절리가 나오고요. 자, 우리가 왔던 길은 바로 이쪽 길입니다. 자, 한탄강 주상절리에서부터 쭉 흐르고요. 자, 이렇게 앞으로 좀 가까이 다가가 보면은요, 두 강이 만나는 이 지점에 넓은 백사장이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되게 넓죠? 자, 그리고 저기 한탄강 쪽으로 이렇게 가시다 보면요, 저쪽에도 좀 앉아서 기도할 만한 데가 있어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자, 굉장히 광활합니다. 여기 어디에 앉아서 기도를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저기가 가운데고요. 자, 여기 앉아서 이쪽, 이쪽 약간 좀 뾰족 튀어나온 데 있죠? 이 왼쪽 편에 앉아서 기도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강물을 쫙 보시면요, 어, 강물이 굉장히 깊어 보이네요. 자, 여기서는 좀 약, 낮아 보이는데 앞에는 쭉 가면은 저쪽은 굉장히 깊은 강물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가운데 약간 파여 있어요. 어, 두 강이 만나는 부분 가운데 이렇게 파여 있는데 약간 부유물이 좀 보이긴 하네요. 자, 이쪽으로 가셔서 이제 저기 오른쪽 한, 임진강 쪽으로 가도 되는데 다리 한번 보세요. 다리가 이렇게 한탄강과 임진강을 가로질러 놓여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한탄강서부터 임진강까지 이렇게 다리가 놓여 있고요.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임진강 쪽으로 한번 가보겠는데 여기 잠깐 부유물이 좀 보이죠? 좀 지저분해 보이긴 하지만 그렇게 물이 더럽지는 않아요. 자, 이쪽으로 쭉 진행했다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보이네요. 여기 꼭지점에 여기 앉아서 기도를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물이 이렇게 흐르는 모습을 보면요, 굉장히 잔잔하게 흐르는 것 같아요. 아주 사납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평온하게 자, 앉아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합수머리, 이 합수머리, 두물머리 혹시 들어보셨죠? 북한강과 남한강이 만나는 양수리가 두물머리라면 어, 여기는 임진강과 한탄강이 만나는 합수머리예요. 옛부터 두 강이 만나는 지점 같은 데는요, 영험하다고 소문이 났었거든요. 이런 데는 이제 절체절명의 위기에 있을 때, 어, 이거냐 저거냐를 판가름할 때 이렇게 이런 데서 기도를 했고요. 또 여기는 이북줄기의 제자들이 와서, 어, 용궁벌전이나 용궁고를 풀어내기도 좋아요. 자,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둘러보시면요. 자, 참 멋집니다. 아주 온화하고요. 기운도 되게 좋아요. 자, 저기 보시는 저쪽, 저쪽 꼭지점과 이쪽 꼭지점 둘 중에 한 군데 앉아서 기도를 해도 좋습니다. 어느 곳이든 내 내키는 대로 하시면 되고요. 가만히 있으면은 정말 기운이 강하다는 걸 느낍니다. 은근슬쩍 가랑비에 옷 젖듯이 그러한 기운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와서 많이 기도하시고요. 지금까지 저는 무당천관도사였습니다.